네, 어제는 저희가 일곱 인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인은 이 거짓 선지자에 대한 경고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 인, 화평을 제하게 하시고, 세 번째는 이 땅 가운데 인플레이션, 어떠한 가뭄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발생되게 됐다. 그리고 네 번째는 사망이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무엇이었냐면 바로 이 하나님의 백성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당한 자들에 대한 울부짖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우리가 이러한 일을 겪어야 되겠습니까? 라고 울부짖을 때 하나님께서 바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지 않고 이 순교자들의 피가 차기까지 기다려야 된다. 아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죽임을 당해야 될 자들이 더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나서 여섯 번째 인이 떼어지는데 이 첫 번째부터 이 네 번째 인은 결국은 언젠가 우리에게 일어날 일들이 아니고 지금 현재 그 예수님의 부활하시고 나서부터 제자들이 받게 되는 그 순교, 그때부터 시작됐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짓 선지자들이 요한 1서에 보면 적그리스도가 조심하라, 지금도 너희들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앞으로 우리에게 일어날 어떠한 일들이 아닌 예수님이 재림하시면서부터 그때부터 겪게 되는, 지금까지 겪고 있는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열방 안에 예수님 때문에, 그 증언 때문에 순교당하는 순교자들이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섯 번째 인입니다. 여섯 번째 인에 보시면 해와 달과 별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은 이 묵시문학에서 이 해와 달과 별은 마지막 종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종말을 의미하냐면 정말 예수님이 재림이 임박했을 때 일어나는 그 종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종말을 통해서 15절 말씀에, 6장 15절 말씀에 임금들과 왕족들과 이렇게 높은 사람들과 모든 사람들이 다 산과 굴에 숨을 것이다. 그러면서 17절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죠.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대환난이죠. 앞에 것과는 차원이 다른 환난입니다. 이러한 환난이 이르렀을 때 과연 누가 능히 견딜 수 있겠느냐라고 지금 마무리를 짓고 있죠. 누가 견딜 수 있는지 요한계시록 7장에서 다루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7장 1절입니다. 이후에 이 여섯 번째 인이 뗀 후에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지금 이들이 땅의 네 모퉁이에 서 있는데 바람을 붙잡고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바람인지, 이 바람은 바람을 불지 못하게 붙잡고 있는데 어떠한 바람인지는 2절에 나와 있습니다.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부터 동쪽으로부터 올라와서, 이 성경의 동쪽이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오시는 곳을 의미할 때 동쪽이라는 단어를 에스겔서에서 쓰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성전에서 동쪽으로 떠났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 여호와의 영이 다시 동쪽에서부터 온다라는 표현을 쓸 때 이 동쪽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이쪽에서 오고 계시는 것이죠. 동쪽에서부터 올라오고 있는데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이 바람이 움직이지 못하게 붙잡고 있는 천사들은 어떠한 존재였냐면 해롭게 할 권세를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을 향해서 이렇게 외치는 것이죠. 잠깐 멈추어라. 왜 멈추냐면 계속 붙잡고 있어라. 3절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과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아직은 해야 할 때가 아닌데, 왜냐하면 무엇 때문에 해야 할 때가 아니냐면 내가 내 종들에게 인치기까지 해하지 말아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요, 저희가 어디서 볼 수 있냐면요, 구약 에스겔서 에스겔 9장입니다. 에스겔 9장 제가 4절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이 예루살렘 성 안이 가증한 일로 인해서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 것들로 인해서 탄식하고 우는 자들, 이것이 너무 가슴이 아픈 자들을 향해서 이마에 표를 그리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하나님께서 이 표가 없는 자들을 향해서 긍휼을 베풀지 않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다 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6절입니다. 늙은 자나 젊은 자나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 표가 없는 자들은 다 죽이는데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이들은 건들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요한계시록 7장에 나와 있는 이야기가 이 에스겔서의 말씀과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해롭게 할 권세를 가진 천사들을 향해서 잠깐 기다려라. 내가 나의 백성들에게 이마에 인을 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원래는 유목민 출신입니다. 양을 쳤죠. 근데 개인당 이 양들을 저녁에 모아두어야 되는데 모아둘 수 있는 장소가 없기 때문에 마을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곳에 자신의 양을 집어넣어야 됐습니다. 그러면 이 양이 내 양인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인을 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 양에게 인을 치는데 이마에 주로 인을 쳤다고 합니다. 이것은 박군의 양이야 라고 인을 쳤, 누구든지 보면 내 양인지 네 양인지 명확하게 구분하기 위해서 이마에 인을 쳤습니다. 인을 친다라는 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이것은 내 거야 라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향해서 이 사람은 내게 속한 백성이다 라고 지금 인을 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인의 내용은 어떻게 써 있냐면 계시록 14장에 가시면 어린 양과 아버지의 이름이 적혀 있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것이 적혀 있는 것이 아닌 어린 양과 아버지의 이름이 적혀 있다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침을 받은 사람의 숫자가 오늘 성경에 쓰여 있는데 14만 4천이다. 이것 때문에 신천지가 이제 우리는 인침받은 사람 14만 4천을 모아야 된다. 그래서 열심히 전도했죠. 굉장히 두렵지 않습니까? 마지막에 구원받을 사람이 딱 14만 4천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것은 그들에게는 굉장히 구원에, 아, 내가 14만 4천 안에 들어야 되겠구나. 근데 어느덧 14만 4천이 넘었죠. 예, 넘게 되니까 이제는 내용을 바꿉니다. 말을 슬그머니 바꿔요. 뭐라고 바꾸냐면 벌써 이미 신천지 성도들이 14만이 넘었고 15만이 되고 점점 늘어가니까 다 구원받는 거 아니다. 신천지 안에서도요. 열심히 추수한 사람, 그리고 그 추수의 숫자가 많은 자들이 구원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경쟁 시스템을 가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더 열심히 내가 14만 4천 안에 들어야지. 그래서 기존 교회에 들어와서 추수꾼 역할을 하는 거예요. 내가 더 많은 사람들을 이 신천지 안으로 포섭해야 되겠다. 그래서 기존 교회에 들어와서 사람들을 이 거짓의 진리로 끌어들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있는 그 첫 번째 싸움은 진리 싸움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재앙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해석하는 진리 싸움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신천지가 그러고 있습니다. 그럼 이 14만 4천은 무엇인가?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정말 마지막에는 정말 딱 14만 4천 명만 구원받는 것인가? 14만 4천 1번째는 구원을 못 받는 건가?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이 계시록 안에서 이 숫자의 개념은 성경에서도 참 중요하지만 계시록에서는 무척이나 중요합니다. 계시록 21장 한번 펴보시겠습니까? 12절 말씀인데요. 계시록 21장입니다. 21장 12절. 12절 보시니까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에는 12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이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이라. 그러니까 이 10이라는 숫자 자체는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숫자입니다. 구약 안에서 구원받을 사람의 숫자, 그 대표성이 10이라는 숫자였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14절 말씀입니다. 그 성곽에 이 새 예루살렘은 예수님을 신랑으로 맞이하는 신부, 우리 성도들을 이야기하는데요. 그 다음에 14절을 보시니까 그 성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 어린 양의 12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여기서도 지금 10이라는 숫자가 세 번 반복되고 있는데 이것은 예수님 신약시대 12 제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12는 신약시대를 대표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숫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좌에 24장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24장로들은 이 구약 아담으로부터 예수님이 오는 그 재림까지 누가 누가 예수님께 충성하나, 그래서 24번까지의 장로를 뽑겠다라는 의미가 아닌 구약과 신약 안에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을 대표하는 숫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오늘 이 12명, 12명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24까지는 이해를 했습니다. 24는 구약과 신약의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12 더하기 12가 24잖아요. 근데 12 곱하기 12 이러면 144입니다. 144는 어떠한 의미냐면요, 구약과 신약의 구원받은 백성이 심히 많다라는 의미를 쓸 때 144를 써요. 너무 이렇게 어거지 같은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17절에 보실까요? 그 성곽을 측량함에 몇 규빗이죠? 144규빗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센치로 바꾸면요, 성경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숫자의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숫자의 의미를 두죠. 병원에 가면 4층이 없어요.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요. 그렇죠? 미국에 가면요, 가장 불길한 숫자는요, 4가 아닙니다. 숫자 4는요, 한국 사람에게 불길한 숫자지 미국 사람에게는 13일이에요. 13일의 금요일. 그러니까 민족마다 문화마다 숫자가 가지고 있는 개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이 계시록은 도미티안 황제 때 유대인들, 기독교인들 그 시대의 문화 가운데 쓰여진 성경이기 때문에 그 문화를 이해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144 규빗은 어떠한 의미냐면 이 예루살렘 성 안에 새 예루살렘 성의 사이즈를 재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구약과 신약의 충만한 숫자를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144. 근데 오늘은 14만 4천입니다. 그럼 이 소리는 무엇이냐면 144 곱하기 1000이에요. 어떠한 의미인지 아시겠죠? 구약의 구원받은 백성, 신약의 구원받은 백성의 숫자가 엄청나게 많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숫자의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무엇이 굉장히 많다라는 개념을 어떻게 적용하냐면 1000이라는 숫자를 대입합니다. 그래서 천천이요 만만이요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그러니까 이 천이라는 숫자는 너무너무 셀 수 없는 많은 숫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4만 4천은 우리가 이걸 문자적으로 해석하게 된다면 구원받는 사람 딱 14만 4천이야. 만약에 우리를 이걸 문자적으로만 해석한다면 666도 그렇게 해석해야죠. 이마에 666을 받는다.
그럼 여기에다가 666을 쓰고 다니는 사람은 진짜 짐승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거는 그렇게 해석하고, 어떤 건 상징으로 해석하고, 어떤 거는 문자적으로 해석하고, 이걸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14만 4천을 우리가 상징으로 해석했다면 666도 상징으로 해석하는 것이 굉장히 정상적인 것이죠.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해석하고 저건 저렇게 해석하면 우리가 이단이 될 수 있다라는 거야. 신천지처럼 14만 4천은 이거는 분명한 숫자야. 그러면 그걸 그렇게 해석했다면 그 뒤에 나와 있는 우리가 유다 지파가 아니잖아요. 문자적으로 해석하면요. 우리가 르우벤 지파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신천지의 해석이 여기서부터 어그러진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상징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구약과 신약에 구원받을 백성이 심히 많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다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9절만 보시겠습니다. 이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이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은 온 열방을 의미할 때 이렇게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서 흰 옷을 입고 보좌 앞에 엎드려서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이것은 14만 4천은 셀 수 있잖아요. 이것은 셀 수 없는 수많은 무리들이 하나님 앞에 지금 경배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 내가 아니면 천국이 이제는 포화 상태니 아쉽지만 너는 14만 4천 안에 못 들었으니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크심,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풍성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죠? 바로 인침을 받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덮임을 받는 자, 어린 양과 아버지의 이름이 이마에 기록된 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이 내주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가 된 것인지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들을 읽을 때, 계시록을 읽을 때 두렵거나 떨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치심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믿고 담대히 신앙생활 하시는 믿음의 동역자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덮으시고 너는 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 우리가 기쁨과 또 안전함으로 주님 앞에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영 권사님, 또 우리 자녀들 수술 잘 받게 하시고 또 그것을 감사하여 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믿음의 고백처럼 귀한 아드님 또 잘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병상에서 아픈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 있사오니 주님 찾아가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